안녕하세요. 2025년 8월 22일 수요일 아침 7시 20분 불끈봉 장전뉴스 시간입니다. 불끈봉 밴드를 찾고자 하시는 분요, 밴드 전체 검색란에 불끈봉이라고 검색하셔서 실명으로 가입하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제가 조금 전에 글을 올려놨는데 오늘의 뉴스 테마 호재 이와 같이 세 가지 올려놨고요. <clears throat> 오늘 어제 저녁에 뉴욕 증시 상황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나스닥이 큰 폭으로 하락을 했습니다. AI에 대한 거품론이 나오면서 이런 경계심 때문에 나스닥이 뚝 떨어졌는데요. 엔비디아가 3.5% 급락을 했고요. 또 인공지능 기반 데이터 분석업체인 팔란티어도 10% 가까이 급락하면서 기술주에 대한 이런 고점 부담의 투심이 자극을 받아가지고 큰 폭으로 이와 같이 기술주들이 많이 떨어졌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철강과 알루미늄에 대한 50% 관세 적용 대상에 파생상품 400종 이상까지 이렇게 추가하면서 우리나라도 산업계의 피해가 앞으로 막심할 것 같습니다. 미국의 이런 조처 때문에 냉장고, 또 자동차 부품, 엘리베이터, 변압기, 또 전선 케이블까지 우리나라 모든 전방위 산업에 그 피해가 막심할 걸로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오늘 뉴스 중에 특이한 게 오늘 오후 2시에 민방위 훈련이 있습니다. 2시부터 20분간 공습 상황을 가정한 민방위 훈련이 있어서 이렇게 민방위 훈련이 오랜만에 실시된다, 이렇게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서울 기온이 27도입니다. 약간 흐린 날씨인데요. 체감 온도로는 오늘 점심때 35도 안팎으로 무더위가 이어질 걸로 보여지고 있고요. 지금 잔뜩 흐려져 있습니다. 곳곳에 소나기 소식도 있기 때문에 이제 8월 15일 넘으면 더위가 꺾인다고 하는 이런 계절인데, 근데도 아직까지 낮 기온은 무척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는 이런 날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제 화요일 날 우리 시장에 움직였던 코스피 상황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여드리는 것 같이요, 큰 폭으로 뚝 떨어졌습니다. 3151포인트로 어제 마감을 했고요. 거래대금 또한 여기 보시는 것 같이 연일 우하향으로 뚝뚝 떨어집니다. 거래대금이 상당히 많이 떨어지면서 코스피의 흐름도 좋지 않습니다.
이런 그 조선, 방산, 원전, 조방원이라고 하는 이 세 개 큰 카테고리가 지금 매물이 출회되면서 특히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큰 폭으로 하락을 했습니다. 지금 박스권 하단에서 이와 같이 7월 이후에 지금 박스권에 갇혀 있었는데 이 박스권 하단까지 하락을 하는 이러한 그 상황이고요. 여러 가지 대외 변수가 이런 신중을 요하는 이런 흐름을 보이고 있고, 원달러 환율 또한 보시는 것 같이 큰 폭으로 박스권 상단에서 그 움직임이 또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대형주들이 하락을 하면서 이렇게 지수에 큰 부담이 작용하고 있고요. 조방원의 매도세가 집중되고 있는 이런 상황이다. 그래서 원전 수주 계약 논란이 이런 원전 관련주들이 급락하게 만드는 이런 상황이 되지 않았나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제 우리 시장에서 움직였던 테마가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컨텐츠와 관련해 가지고 컨텐츠 관련주들, 중국 해외 드라마 할당량 완화 논의 보도 때문에 이와 같이 스튜디오 드래곤 같은 경우에도 큰 폭으로 상승을 했고요. 이 키스트라든가 CJ, 쇼박스 전체적으로 고른 흐름을 보였습니다. 엔터주 같은 경우에도 SM이라든가 또 YG, 하이브, JYP 전부 이렇게 한한령 해제 기대감 때문에 엔터주도 올라왔고, 또 스테이블 코인과 관련해서 어제 아침에 말씀드린 대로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도 같이 움직임이 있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성 코인과 관련한 K샤인 같은 경우에도 살짝 이렇게 올라왔는데요. 이런 그 삼성 코인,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들 상승을 했습니다. 리튬 관련해 가지고도 하이드로 리튬 같은 경우에 관리 종목 해제 소식 때문에 하이드로 리튬이라든가 또 리튬 관련주들 가격 상승 때문에 이렇게 올라왔고요. 또 푸틴 젤렌스키 회담이 이루어질 걸로 보여지고 있어서 재건 관련주들, 우리가 어제 SG 재건 관련주들 같이 움직임으로 아침에 대응했습니다. 또 이런 재건 관련해 가지고 TYM 같은 이런 관련주들 같이 큰 폭으로 이렇게 상승을 했는데요. 재건, 그리고 코인, 리튬, 스테이블 코인, 엔터, 또 컨텐츠 관련해서 이런 관련주들이 같이 움직임이 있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 시장에서 움직일 만한 뉴스 테마 호재, 일단은 제약 바이오주가 움직일 것 같습니다. 이 금리가 내려갈 것 같습니다. 빅 컷이 아닌 스몰 컷으로 0.25%로 떨어질 걸로 지금 아침 뉴스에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 이 잭슨홀 미팅을 앞두고 이런 제약 바이오 관련주들이 같이 움직임이 있을 가능성이 상당히 많아졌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금리가 하락한다, 그러면은 바로 이런 바이오 관련주들이 같이 움직임이 있기 때문에 연관관계가 가장 큰 바이오 관련주들 같은 움직임이 있지 않을까, 뭐 이렇게 지금 보여지고 있고요. 우크라이나 재건, 어제와 또 이어서 오늘도 우크라이나 재건과 관련된 소식들이 계속 나올 걸로 이렇게 보입니다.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과 또 트럼프와 이렇게 만남이 있었고요. 여기에 유럽 정상들이 같이 설득에 나서 가지고 최악은 지금 피했다, 이런 소식들이 나오면서 우크라이나 안전보장과 즉각 휴전과 관련된 이런 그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 오늘도 같이 움직임이 있지 않을까, 뭐 이렇게 지금 보여지고 있습니다. 또 조선 기자재 관련해 가지고 산업장관과 관련해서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이 지금 미국 상원의원을 만나 가지고 조선협력 방안과 관련된 협력 강화 논의가 시작됐다, 뭐 이런 그 관련 뉴스들이 좀 나오고 있는데요. 뉴저지주 인근에 있는 필리 조선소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한미 간 조선협력 관련 뉴스들이 계속 나올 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선, 또 우크라이나 재건, 제약바이오가 같이 움직이고요. 어제는 조방원, 이 세 개의 테마가 좀 죽을 썼는데요. 우리나라 산업계의 가장 큰 근간이 조선, 방산, 원전입니다. 이 조방원이 깨지고 여기에 반도체까지 하나 가세한다 그러면 우리 산업계의 가장 큰 근간의 테마다, 이렇게 보시고요. 이 조방원과 반도체가 죽으면 주식시장 역시 무너집니다. 이런 그 염려 속에서 오늘 또 우리 기술주 중심의 코스닥이 좀 떨어질 걸로 이렇게 보여지고 있어서 오늘 8월 20일 수요일 저와 함께 아침에 잘 대응하면서 오늘도 성공투자 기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하고 좀 이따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